자, 여기에 또 생존을 위해서 발버둥 치는 조선인 한 분이 더 계시는데 우리 이정현 씨.
네.
우리 이정현 씨는 사실 이번에 체중 감량도 상당히 하신 걸로 아는데 거기에 탈출 시퀀스를 촬영할 때 오 킬로그램의 총을 들었죠? 어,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근데 그 역사적으로 나와 있는 군함도 사진을 보면 실제로 강제징용됐던 조선인들이 실제로 많이 말라 있었고요. 그래서 그 역할을 맡은 배우로서 그냥 살 빼는 거는 그렇게 예, 당연히 배우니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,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배우들이 다 동참을 했고요. 어, 뭔가 촬영하고 나서 촬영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고 그 감정에 빠져서 연기를 하는 게 괴로웠지만, 어, 촬영이 다 끝난 이후에 영상으로 봤을 때, 어, 이렇게 막 뿌듯함 같은 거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류승완 감독님께서 너무나 이렇게 정확한 direction을 주셨기 때문에 좀 더 연기할 때 많이 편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제 뭐 상대역들이나 다른 조 단역분들도 정말 하나가 돼서 정말 열심히 했고요. 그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그 뒤에 계신 분들까지 다들 연기를 너무 잘하시거든요. 그래서 예, 정말 뿌듯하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, 배우로서.